옛날 옛날 호랑이 씨가 피던 시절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now 이야기예요. Please help me. 우리들 모두 dying 중이에요. 한때 beautiful하고 fantastic한 동화의 세계였는데 들어봐요. Let me say. 신데렐라와 겨울정원의 거인과 돼지 삼형제는 살해당했고, 피노키오는 다발성 경화증에, 츄르츄르는 폐렴에, 헨젤과 그레텔은 루푸스에, 뭐 질병의 왕국이죠.
내 몸이 다시 굳어가고 있어.
Oh my God! 여기쯤 피노키오와 호첸플로츠와 붉은 두건을 find please. 누가 우릴 이렇게 만들고 있는지 알아봐줘요. 오케이?
크루스, 이번 선발대는 누구로 할 생각인가? 크루스, 안 들리나?
모르는 모양인데 크루스는 지난번 난동의 문책성 인사로 총을 반납했어.
이제는 내가 리더지.
임시야, 임시.
몰랐는데. 그자도 운빨이 잘 안 받는군. 실력은 마음에 들었는데.
무시요? 이번에 나도 한번 현장에 나가볼래요.
연구만 하던 사람이 위험해요. 괜찮겠어요?
씨에스아이라면 총 쏘는 법은 다 알아. 드라마 봤지? 호라시오님처럼 현장에서 선글라스 끼고 총 들고 멋지게 폼 잡아보고 싶었는데. 아, 아, 흥분된다. 그래도 역시 최고는 그리섬이야. 삼 다시 칠 에피소드에서 그 모습. 어, 생각만 해도 떨려.
정신 차려요. 티비에서 본 것만으로 잘 될 리가 없잖아요.
아니야, 이번엔 법의학자가 가면 좋겠어. 헤드헌터가 만든 복제체가 나타나면 현장에서 바로 구분할 수도 있고.
Merci monsieur.
자, 이제부턴 내 말을 들어. 짐 싸고 문 열고 따라 들어와.
명령하지 마세요. 크루스만으로도 지겨웠는데. Please라고 말하는 법 좀 배워봐요.